우리가 은퇴 준비할 때 보통 아, 나는 연금을 얼마나 받게 될까? 여기에만 온 신경을 쓰잖아요. 근데요, 막상 퇴직하고 나서 생각지도 못했던 지출이 확 늘어서 깜짝 놀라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바로 이 숨겨진 비용 때문인데요. 오늘 이 비용의 정체가 뭔지 그리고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에요. 연금 100만 원 받는데 건강보험료가 50만 원이라고요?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싶으시죠? 정말 황당하게 들리는데 이게 수많은 은퇴자들이 실제로 마주하게 되는 현실입니다. 언뜻 보기에는 전혀 이치에 맞지 않는 이 상황이 대체 왜 벌어지는 건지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른바 보험료 폭탄이라고 불리는 이 문제의 원인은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바로 퇴직하는 그 순간 건강보험 시스템 안에서 우리의 신분이 완전히 바뀌기 때문이에요. 회사 다닐 때는 직장가입자였지만 퇴직하고 나면 대부분 지역가입자로 신분이 전환되거든요.
그럼 지역가입자는 뭐가 그렇게 다르냐고요? 자, 직장가입자일 때는 보험료를 오직 월급 기준으로만 계산했죠. 심지어 그 절반은 회사가 내줬잖아요. 정말 좋았죠? 하지만 지역가입자는 완전히 다른 게임입니다. 보험료가 월급이 아니라 여러분이 가진 모든 소득과 재산을 다 합쳐서 계산돼요. 바로 이 계산 방식의 근본적인 차이에서부터 예상치 못했던 보험료 폭탄이 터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이걸 보시면 총소득이라는 바구니가 얼마나 커지는지 확 와 닿으실 거예요. 직장 다닐 땐 전혀 신경 안 썼던 것들이 이제 다 들어옵니다. 첫째, 우리가 매달 받는 국민연금. 네, 이것도 이제 소득으로 잡힙니다. 그리고 둘째, 은행 예금이나 주식 투자에서 나오는 이자, 배당 같은 금융소득도 전부 합산되고요. 마지막으로 작은 상가나 오피스텔에서 나오는 월세 같은 임대소득까지 이 모든 게 더해져서 내 보험료를 결정하는 기준이 되는 거죠. 그냥 이렇게 이론만 들으면 그런가 보다 하고 잘 와닿지 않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 은퇴자들이 이 문제를 어떻게 겪고 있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훨씬 더 생생하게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기 62세 최명호 씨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매달 국민연금 100만 원을 받기 시작하면서 아, 이제 지출이 좀 줄겠구나 하고 기대하셨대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갖고 있던 작은 금융소득이랑 오래된 상가 임대료 때문에 건강보험료가 갑자기 월 40만 원 가까이 청구된 거예요. 최 씨는 아니, 연금은 100만 원인데 이걸로 어떻게 40만 원을 내라는 거냐면서 정말 망연자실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문제는요, 연금을 일찍 받든 늦게 받든 피해가기가 참 어렵습니다. 57세 윤혜미 씨 사례를 볼까요? 이분은 연금을 좀 더 많이 받으려고 일부러 수령 시기를 늦췄어요. 덕분에 연금액은 늘었죠. 하지만 막상 연금을 받기 시작하자마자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면서 건보료 부담도 함께 확 커져버린 겁니다. 결국 힘들게 기다려서 늘린 연금액이 보험료로 상당 부분 빠져나가게 된 셈이죠.
자, 그럼 이 무시무시한 보험료 폭탄을 그냥 두 손 놓고 맞고만 있어야 할까요? 당연히 아니죠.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폭탄을 미리 해체하고 우리 부담을 확 줄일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세 가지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핵심은 딱 하나, 바로 내 소득을 관리하는 겁니다. 방법은 크게 세 가지예요. 첫째, 만약 특정 해에 이자나 배당 같은 금융소득이 많이 발생할 것 같다. 그러면 그 해에는 연금 받는 걸 잠시 늦추는 거예요. 둘째, 금융소득이 한꺼번에 몰리지 않도록 만기를 조절해서 소득을 여러 해에 걸쳐서 분산시키는 거죠. 마지막으로 은퇴 직후 몇 년 동안은 추가적인 임대소득이나 단기 금융소득을 만들지 않도록 조절하는 것도 아주 좋은 전략입니다.
그리고요, 이 전략들 정말로 효과가 있습니다. 61세 장인아 씨의 사례를 한번 보세요. 이분은 은퇴하기 바로 직전에 본인 자산 일부를 이자 나오는 시기가 분산되는 장기형 상품으로 싹 재배치했어요. 그 결과 예상했던 건보료 폭탄을 아주 성공적으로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미리 준비하면 충분히 대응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오늘 살펴본 내용의 핵심만 다시 한번 쭉 정리해 보겠습니다. 특히 은퇴를 앞두고 계신다면 이 실행 계획은 꼭 머릿속에 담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첫째, 은퇴 후에는 지역가입자가 된다는 사실. 둘째, 건보료는 연금뿐 아니라 나의 모든 소득과 재산을 기준으로 매겨진다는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셋째, 내가 연금을 언제부터 받을지, 금융소득을 어떻게 분산시킬지 잘 조절하면 보험료를 충분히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연금 얼마 받지? 이것만 계산하지 마시고 내가 낼 건강보험료는 얼마일까? 이것까지 함께 관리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결국 우리가 이렇게 은퇴 설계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돈 그 자체보다는 은퇴 후에 누릴 편안한 삶과 마음의 여유를 얻기 위해서일 겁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것처럼 이 구조를 제대로 이해하고 미리 조금만 준비한다면 재정적인 부담을 크게 줄이고 우리가 정말 원하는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더 편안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